주권국가 대한민국. 이메일과 등기 우편. 변호인 비밀 준수. 2019년 10월 7일. 트럼프 미국 대통령 귀하. 제목, 전략 제안 북한 비핵화에 앞서 대한민국 체제 전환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트럼프 대통령 각하. 지난 9월 23일자 보내주신 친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각하가 존귀한 미국 정책들에 대해 아주 간단명료하게 잘 설명해 주셔서 저는 그 백악관 금방 물린 서한을 허락하신다면 우리가 대한민국 차세대를 위해 설치할 국가문서보존소에 보존해 둘 생각입니다. 저는 각하께서 북한과 이란의 미사일 공격에 대응해서 다층 미사일 ICBM 방위 시스템을 가동할 수 있다고 밝히신 것에 대해 특별히 인상 깊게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최근에 논객들이 북한과 한반도에서 미군을 철수하는 것에 대해 협상을 할지도 모른다는 논란을 벌인 것은 순전히 거짓말이거나 사술이든지 아니면 기껏해야 FFVD가 된 다음에 후속 조건으로나 생각할 수 있는 세론에 불과하겠군요. 지난 10월 3일, 그러니까 4300여 년 이상 오래된 전통을 가진 개천절에 서울에서는 엄청나게 큰 데모군중이 집결했습니다. 물론 세뇌된 언론들은 보도하지 않고 함구했지만 말입니다. 그 애국자들 군중은 약 300만 명이나 모여 문카 집단을 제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대응하던 좌익의 소위 촛불혁명 데모는 10대 1 정도로 상대적으로 미약했습니다. 이는 분명히 가짜 대통령 문재인의 지지 세력이 현저히 역전되어 버렸음을 적나라하게 나타낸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2017년에 합법적 대통령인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으로 제거하고 비합법적으로 권력을 거머잡은 이래 문씨가 북한 및 중국과 공모하여 자행한 이적행위와 해적행위의 명백한 결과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이 비합법성과 더불어 한 나라의 지도자로서 전혀 자질, 자격이 없는 자의 이적행위로 말미암아 끝내에는 과격한 공산주의자들이 나라로부터 추방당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만약 각하가 어떤 이유에서라도 이 과정을 진작시키는데, 예를 들면 올해 안에 대한민국을 도와주지 못한다면 그 다음에는 많은 어려움과 어불성설이 따라서 발생할 것입니다. 정치가들은 워낙 함량 부족이라 90%가 이기적인 겁쟁이들입니다. 그들에겐 주권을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전혀 없습니다. 그들은 온갖 종류의 불량한 입법 조치를 단행하였습니다. 모두가 자유민주 사회를 파괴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것들입니다. 그리하여 단 한 가지 일로의 희망이 있다면 박 대통령이 풀려나는 것입니다. 집회에서 나오는 슬로건을 들어보면 박 대통령을 청와대로 복귀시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기주의, 기회주의자들은 입을 꼭 다물고 있습니다. 만일 과격분자들이 4월에 일정을 잡아 치닫고 있는 의회 선거를 하게 내버려 둔다면 공산주의자들은 틀림없이 오랫동안 숙원해오던 적화통일의 꿈을 완성하고야 말 것입니다. 제가 이미 각하께 말씀드렸지요. 문 씨는 사실상 미국과 일본의 선전포고를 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고요. 그는 결코 바보가 아닙니다. 그는 불법, 부당을 일삼는 간교한 전사입니다. 그가 남한을 적화할 의도와 목적을 공공연히 내걸고 모든 전쟁 게임을 해온 것입니다. 각하 특유의 신사적인 말로 인하여 사람들 사이에 일종의 오해가 생기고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순진한 국민들에게는 각하가 그 두 놈 악한들에게 반복해서 속임수에 당하고 있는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그 악한들은 각하에게 속임수를 걸어서 대한민국 공화국을 실질적으로 정복하였다고 생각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즉, 적들이 저지르고 있는 모든 공모 행위가 전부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지르는 것이고 공산주의자 조직폭력배들의 지시 아니라고 믿게 하려고 연막 전술을 쓰고 있다는 말씀입니다. 다양한 종류의 대책이 있을 수 있을 것입니다. 각하가 직접 또는 간접으로 그들에게 메시지를 날려 짐 싸서 떠나라, 다른 데 가서 피난하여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애국자들로 구성된 일단의 사람들이 국내 또는 국외에서 가동되어 그들을 나라 밖으로 내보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단체가 있으면 대통령을 탄압 상태에서 벗어나 권좌로 되돌아가서 집권하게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대통령은 1년 2개월여의 임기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애국 집회는 지속될 것입니다.
아닌 게 아니라 애국자들은 청와대 앞에서 밤새워가며 집회를 지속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애국자들은 각하의 협력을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 비록 언제쯤에나 먼 북소리가 들려올려는지 모르지만 암이 자라고 있습니다. 수술이 아니고서는 해결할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화학요법 정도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대통령 각하, 제발 이 상황을 잘 들여다보십시오. 저는 각하가 지상의 다른 어느 누구보다도 이 일을 잘 해낼 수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습니다. 대한반도의 선량한 전 국민의 운명이 각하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각하를 애호합니다. 그들은 모두 각하의 성공을 하나님께 빌고 있습니다. 한국 애국자들은 매우 친미국입니다. 각하는 작년 11월에 그리고 이번에 또다시 우리가 인권 침해 이슈에 대해 같이 일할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 후 지속적으로 저는 박 대통령과 그의 휘하 공직자들의 인권 침해가 어떻게, 얼마나 심각하게 침해되고 있는지를 보고해 왔습니다. 최근에는 대법원에서 박 대통령 형사사건 중 하나에 대해 하급심에 반려한 일이 있습니다. 변호사로서 말씀드리자면 한국의 사법제도가 오랜 세뇌 과정을 거친 후에도 되살아나기를 희망해 봅니다. 또 한 가지 기억해 두실 일은 남한에 침투해 있는 북한 간첩이 무려 수십만 명 정도 된다는데 그들이 인간의 존엄성을 저해하는 끔찍스러운 인권 침탈의 군대로 돌변할 것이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남한의 선량한 국민들을 개나 돼지처럼 취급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시기는 무르익었으며 더 이상 시간이 없습니다. 문이라는 자는 대한민국을 대변하지 않고 있으며 각하는 진정하고 합법적인 대한민국 정부와 상대했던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가 필사적으로 경거망동하는 이유는 중국과 북한 양국에 목 매달고 충성을 맹세한 까닭입니다. 하지만 그에게는 자기 혼자 그 나라들에 가서 투항하라 해야 합니다. 만약에 각하가 한국인들로 하여금 그 자들의 계속되는 사술과 박해와 테러 행위로 고통을 받게 내버려 두면 놈들은 아마도 이런 종류의 일을 계속 벌릴 것이며 한국인들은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반면에 합법적 대통령이 다시 복귀하게 되면 양국의 상호 방위를 위해 명분이 있는 합리적인 부담분에 대해 확실하게 공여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각하가 거기, 한국에서 성공하시면 각하는 여기 미국에서도 성공하실 것입니다. 만약 북한을 교정하기 전에 남한을 잃어버리면 배후에 매복하고 있는 제2의 적에게 등을 노출시켜 놓은 데 대해 후회하게 될 수 있습니다. 잊지 마십시오. 저는 항상 각하에게 전투에 다 이기고 나서 전쟁에는 지는 우를 범하지 마시라고 충언을 드렸습니다. 승리의 가능성은 실질적으로 주적과 전쟁에 임하기 전에 장애물을 미리 제거해 두어야 승리를 더 확고히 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공익법인 주권국가 대한민국 법률고문 장수덕 변호사 근계.